여기도 거의 없지? 이거 봐, 할아버지가 <laughs> 할머니가 아침 내 이거 달달달 다 말아가지고 여기 거 거의 다 없앴어. 근데 여기 건 진짜 하기 싫었거든. 근데 저 요리 들어가 봐라. 벌레가 엄청나게 알을 까놨어. 근데 진짜 가기 싫었거든. 근데 할머니가 기어코 해냈어. 이거 봐. 짜자자잔. 와, 여기 벌레 좀 봐. 알 까고. 요렇게 심란했는데 좀 무서웠어요. 여기 가끔 뭐 두더지도 있고 벌레들이 많아. 스컹크도 여기 파고. 근데 길을 만들었지? 그러면 이제 할아버지가 이거를 다 갖고 가기만 하면 돼. 그래서 드디어 승리. 할머니가 여기서 허리 아파가지고 막 우와, 여기 깨끗해졌잖냐. 아까만 해도 이거 봐. 돌돌돌 말았어. 할머니가 승리했어. 자, 하이파이브. 아이고.
할머니가 이제 얘는 안 치워.
어? 쉬어야지. 저것도 할아버지가. 네가 근데 좀 도와야 되는데 너 안 할 거야?
어떤 거?
너 이런 거 도우려고 온 거 아니야? 아이고, 허리 아파서. 아침부터 계속 할머니. 그리고 뭐 발견한 줄 알아? 저 접시꽃 빨간 거.
응?
접시꽃이 홀리몰리래. 근데 할머니가 씨 뿌려놓은 게 막 조금씩 저거 저거 예쁜 거 꽃들.
접시꽃이 뭐야?
저 앞에 꽃들 있잖아.
저기?
쭈루루. 이쁘지? 그 꽃 조그만 것들이 계속 올라온 거야. 근데 풀 때문에 못 올라왔는데 가는 데마다 있어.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너무 기분이 좋아. 하나님께서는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시켜가지고 할머니를 웃게 하더라고.
여기 말이야?
어? 그게 여기도 있는데 저 아줌마, 벌레 많아.
원래
이쁘지? 야, 할머니 그냥 일 많이 했지. 며칠 전부터 지금 하고 또 하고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했어.
다이어리 있었어.
봐, 이거 전부 나왔지. 이거 이쁘지 진짜. 저 앞에도 요런 것들이 조그맣게 계속 여기저기 있더라고. 이것도 이상하게 지 혼자 폈는데 담이 돼버린 거예요. 와, 하율이가 도와주려고 온 거야. 뭐 하려고 왔어. 여기 하율이가 같이 해줬지? 아, 여기도 전부 다 해놨어.
쟤는
그리고 어떤 거 심은 줄 알아? 이거 풀. 이게 나무가 됐어.
풀이?
이게 풀이야. 저런 풀 조그만 거. 그래서 저것도 나라고 저걸 심어놨어. 이제 꽃들도 다 필요 없고.
나무 없었어 여기?
여기 나무 없어서 풀이었어. 근데 잘라줬더니 이렇게 나무가 돼버렸어. 이게 쌀이나무라고 옛날에는 빗자루였어. 들어갈 거야? 한 바퀴 안 돌고. 한 바퀴 안 돌고. 아이고. 그래서 거의, 계속 허리 아프면서도 할머니가 파스 바르고 또 한 거야.
하율이 뭐 가서 뭐 먹어? 아이고, 좋다 좋아. 좋다 좋아. 아이고, 지금 며칠 전부터 뜯어내고 또 뜯어내고 그런데 비가 안 오니까 먼지가 너무 나서 좀 힘들었어요. 그런데 오늘 비가 오는 바람에 이제 여기 또 해야겠네. 비가 오는 바람에 앉아서 계속 허리 아파도 또 하고 또 하고 했어요. 할아버지가 그래도 이거 뒷정리를 해주는 바람에. 어떤 풀들은 진짜 빼기도 힘들었어. 허리가 너무 아파서. 그래서 뚫뚫뚫 말았어. 이제 많은 재주가 있어. 풀마다 성격이 다 있어요. 옆으로 뿌리가 뻗는 놈, 깊이 아주 쑥 들어가 있는 놈. 그런데 얘네들, 씀바귀 얘네들 진짜 뿌리 깊어요. 근데 그 어디서 또 구해가지고 같이 들어야 될걸?
아니야.
비 오기 전에?
오늘 이거 갖다 버릴 수 없어.
응.
내일 모레.
너무 꽉.